오늘은 스키비디 토일렛 속에서 등장하는 뮤턴트 토일렛들의 순위에 대하여 알아보겠다. 9위는 일반 뮤턴트 토일렛이다. 일반 카메라맨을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크기가 일반 카메라맨과 비슷하다. 비록 단검을 대가리 맞고도 생존하는 엄청난 생존력을 보여주었지만 당연히 크기가 크기인 만큼 약하며 특별한 무기도 없기 때문에 9위. 8위는 일반 솔저 뮤턴트 토일렛이다. 라지 카메라맨을 베이스로 하고 있으며 로켓 런처를 보유하고 있다. 비록 76편에서 전투를 포기하여서 여태까지 전투한 모습이 나오지 않았으나 로켓 런처와 라지 카메라맨이 베이스인 점을 생각하여서 8위에 주었다. 7위는 양손 도끼 스와트 뮤턴트 토일렛이다. 벌목하다가 왔는지 양손에는 도끼를 들고 있다. 생존력이 뛰어난데 온몸이 피떡이 될 때까지도 생존해 있으며 그 상태에서도 전투가 가능하다. 이 점을 높게 평가하여서 7위로 선정하였다. 6위는 양손 전기톱 스와트 뮤턴트 토일렛이다. 무려 제트팩을 달고 있기 때문에 압도적인 기동성을 자랑하며 양쪽 손에는 전기톱이 달려있기 때문에 공격력 또한 상당할 것으로 추정된다. 또한 생존력도 좀비에 가까운데 레이저를 쳐맞고도 다시 달려들거나 관자놀이에 칼이 찔렸음에도 다시 달려들려고 하는 모습은 그냥 존나 무섭다. 5위는 최초의 뮤턴트 토일렛이다. 아니 저 새끼 멸치 새끼인데 왜 이렇게 높게 평가해줌? 내가 보기엔 그냥 스와트들한테 처발릴 듯 기역기역 이러는 사람들이 많은데 일단 라지 스피커맨이 베이스라는 것부터 체급이 아래 뮤턴트들을 압도하며 라지 스피커맨이 베이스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속도도 겁나게 빠르다. 순수 힘으로도 라지 스피커맨을 압도하는 점까지 생각하여서 5위로 선정.
4위는 우먼 뮤턴트 토일렛이다. 거미를 연상시키는 기계 팔 4개가 달려있는 모습이며 왼팔에는 레이저포가 등에는 제트팩이 달려있고 헬멧도 장착 중인 모습이다. 공격력은 미니언을 확킬될 정도로 강력하고 기동성도 뛰어나여서 4위에 지정하였다. 3위는 스와트 뮤턴트 토일렛이다. 2위, 3위를 두고 밤을 지새우며 고민했다. 댓글에서도 의견을 구했지만 스와트가 세다는 쪽과 전기톱이 세다는 쪽이 거의 반반에 가까웠으며 나 또한 둘의 전투력은 동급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한 가지 간과한 사실이 있다. 바로 스와트의 방패가 현재 소실된 것이다. 아니 top_koreak 개새끼야, 전성기 기준으로 순위 매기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방패를 소유 중이던 72편보단 현재가 더 강하다고 보는 게 맞으며 현재는 방패가 소실된 상태이기 때문에 방패가 없는 걸로 보는 게 맞다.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어쨌든 결론은 아스트로 레이저가 있는 전기톱 뮤턴트가 이긴다는 거다. 아니 스와트도 로켓 런처 있는데요 할 수도 있는데 로켓 런처보다 레이저가 데미지가 우세하다. 그러면 근접전 뜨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할 수 있지만 기동성이 스와트가 좀 더 딸려서 굳이 전기톱이 근접전을 해줄 이유는 없다. 그러니 전기톱이 좀 더 우위가 맞다. 그래도 4위인 우먼 뮤턴트 토일렛과는 차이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으며 기계팔 돌격병의 팔을 한방에 자르는 모습으로 보아서 쇼텔의 데미지 하나만큼은 미친듯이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2위는 전기톱 뮤턴트 토일렛이다. 위에서 할 말 다해서 할 말이 없는데 전기톱을 보유 중이며 전기톱 위에는 아스트로 레이저를 장비하고 있다. 또한 아스트로 카타나 두 자루를 보유 중이며 기동성 또한 존나게 빠르다. 대가리에는 안전을 위한 헬멧을 장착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리고 크기도 라지 카메라맨보다 훨씬 커졌으며 전투 센스도 그동안 아스트로 토일렛들을 잡으며 상승한 건지 상당한 전투 센스를 보여준다.
마지막으로 1위는 당연하게도 대형 뮤턴트 토일렛이 아니다. 뭔 개소리냐고? 대형 뮤턴트 이 새끼 강제로 개명당했다. 버서커 뮤턴트 토일렛으로 개명당했다. 일단 개소리 집어치우고 전투력을 봐보자면 3대 1500은 칠 것 같은 미친 몸을 가지고 있는데 bulk up 이전에도 철을 던지는 미친 괴력을 보여주었었으며 bulk up 이후에는 요격기의 대가리를 쉽게 던지거나 돌격병의 두개골을 헬멧 낀 상태에서 아예 박살내버리는 미친 괴력을 보여주었다. 생존력 부분에서도 월등한데 glitch 무비를 미친듯이 쳐맞고 얼굴에 폭발을 당한 뒤 음파 공격까지 나스에게 쳐맞고 대가리에 단검을 맞는데 당연하게도 뒤졌을 줄 알았으나 생존하여서 재등장한다. 73편에서는 타이탄 카메라맨에게 붙잡혔는데도 생존하는 미친 생존력을 보여주었다. 전투력 부분에서도 당연히 뮤턴트 중 1황인데 새로 획득한 아스트로 레이저를 바탕으로 원거리 싸움에서 큰 우위를 점할 수 있으며 저 미친 몸으로 근접전에서도 아스트로 토일렛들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리고 큰 몸집에 맞지 않게 기동성도 존나게 뛰어난 모습을 보여준다. 마지막으로 업타티는 보고 배워야 할 만한 미친 에임까지 소유한 그저 GOTY다. 멘탈 부분에서도 GOTY인데 헤비 카메라에게 버티를 먹자 뮤턴트 2명은 얼굴이 굳는 반면 대형 뮤턴트 토일렛은 기괴하게 웃는 인류의 모습을 보여준다. 역시 뮤턴트 1황은 버서커 뮤턴트 토일렛. 0위 타이탄 토일렛맨. 원래는 연합군의 팀이었으나 빠른 판단력으로 토일렛의 편으로 갈아탄 타이탄이다. 지맨조차 그의 앞에선 그저 미끼 역할에 불과하였으며 시네마맨의 스크린을 한방에 깨트릴 정도의 압도적인 힘을 보여주었다. 57편에서 넙타카를 상대로 1대1을 압도하였으나 지맨의 배신으로 멘탈이 붕괴되어서 결국 사망하였다.